준비 되셨죠? 경기 시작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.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내 목숨을 라이어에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이샤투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가오가라. 카시의 뜻을 받들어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가오가라. 지하우스. 카시의 뜻을 받들어. 가오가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
어딥니까?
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. 아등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. 아등을 위하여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이샤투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카시의 뜻을 받들어. 아등을 위하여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카시의 뜻을 받들어. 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이샤투. 전투가 날 부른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 가오가라. 카시의 뜻을 받들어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
칼라소스. 명령 대기 중. 명령 대기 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알았다. 실행 중.
지하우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기다렸노라.
사칼라타스. 내가 필요한가?
네라스쿨리오. 네마. 좋다. 그리 되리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뭔가. 좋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네마. 그리 되리라.